성심당 임산부 패스 당근에 뜬 이유.
임신부 프리패스 안내, 임신부 확인 방법, 임신 확인증, 산모수첩 지참, 임산부 배지는 불가해요. 출산 예정일 확인 후 신분증과 대조 진행, 임신부 적용사항, 입장줄 프리패스, 매장 내 결제줄은 해당되지 않아요. 5% 할인, 현장 포스 결제 시에만 해당, 프리패스 동반 1인까지 가능. 성심당 임산부님 도와주세요. 건당 3만원. 저랑 지금 바로 같이 들어가실 수 있는 임산부님 찾아요. 건당으로 돈은 바로 드릴게요. 저희 언니가 임신했는데 부산에 있어서 여기까지 못 와서 저 혼자 왔어요. 시루 먹고 싶대서 사가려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임산부는 바로 들어갈 수 있대요. 혹시 근처 사시는 분 중에 도와주실 수 있는 분 계시나요?
먹고 싶고 그런 거는 알겠는데 저거를 무슨 또 돈 주고 구해가지고 저 프리패스를 또 사고 그러냐?
성심당에 말차를 사러 갈 건데 건당 2만원. 저는 케이크 말고 롤케이크 사러 가는데 혹시 케이크 필요한 사람 중에 직접 은행동으로 사러 갈 사람 있나요? 제가 임산부라 하이패스 가능이라 줄은 안 서고 입장하고 따로 계산줄만 서면 되는데 케이크 필요하신 분 동행해드립니다. 이따 2시에 병원 들렸다가 은행동 성심당 갈 생각이에요.
이럴 줄 알았다. 성심당 측에서 해주는 배려 같은 거거든요. 배려를 해주는데 저거를 저렇게 이용을 해버리면은 의미가 퇴색돼 버리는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없어지는 거야. 대단들하다 진짜.